초고도 비만 체형 때문에 아이돌의 꿈을 접어야만 했던 우리 맥미돌님 메이크오버 결과를 공개하는 날인데요. 처음에는 보류 판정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합해서 오늘 무대에 오르게 됐는데 과연 어떨지 궁금합니다.
네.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맥미돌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에이!
와, 실루엣 진짜 너무 다르다.
아니, 매번 다른 분을 섭외하시는 것 같아.
아우, 대박이다.
야!
실루엣이 너무 다르잖아.
어, 너무 두근거려. 와.
어, 잠깐만.
어, 진짜 달라.
몸 라인이 지금 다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와, 와, 많이 뺐다.